어, 좋은 아침입니다. 오늘 제가 <clears throat> 멀리 장터에 나가야 되는데요. 어, 장터에 나가기 전에 집 둘레 한 바퀴 이렇게 점검 겸해서 둘러보고, 어, 그리고 장터에 나갈 생각입니다. 어, 산골 새벽 공기는 어, 꽃 향기뿐만 아니고 어, 너무 상큼하고 좋습니다. 하, 제 지인 중에 그 서울의 유명한 내과 의사가 지금 폐암 말기로 있는 돈 없는 돈 다 쓰고도 치료하지 못하고 어, 곧 생을 마감할 에, 그런 상황에 처해 있거든요. 에, 그 친구가 굉장히 머리가 우수하고 어, 자부심이 강하죠. 하, 여기 와서 이 공기 한 모금만, 정말 한 호흡만 할 수 있는 마음이 있었으면 살았을 텐데 하는 아쉬움이 있습니다. 어, 저는 어, 이런 환경을 어, 제 스스로 만들고 어, 이 속에서 이십여 년의 세월을 함께 얘들과 했죠. 결과 건강해졌고 그런데 이제 어떻게 돌아보면 인생이라는 게 먼저 가고 늦게 가는 순서만 있을 뿐 가는 것은 마찬가지니까 생에 대한 애착이나 미련 같은 건 저도 사실 없습니다. 잠시 하늘이 주신 은총을 이 땅에서 누리고 가는 것뿐이죠. 하지만 젊은 나이에 암으로 세상을 빨리 떠난다는 게 못내 아쉬운, 뭐 이별이라는 노사연의 그 노랫말처럼 아쉬움은 좀 있죠. 제가 어, 암에 걸려가지고 모든 걸 정리해야 되겠다 생각할 때 어, 저를 알고 있는 여자들 <laughs> 여자, 여자들이라면 이상하고 어, 저를 그렇게 따르던 제자들, 여자들, 사람들, 그런 사람들에게 그 한번 테스트를 해봤어요. 이런 상황이 와도 어, 누가 나와 함께 할 수 있는가를. 지금 같으면 그런 생각도 안 했는데 그때는 어, 제가 누리고 있는 것이 많았으니까. 그런데 어, 제가 극심한 어려움에 처해 있으니까 남아있는 사람도 한 사람도 없을 뿐만 아니고 어, 남아있는 것이 것 하나도 없더라고요. 사라지더라고, 일순간에. 서서히 사라지는 게 아니고 일순간에 사라지더라고.
고등학교 국어 시간에 그 정비석님이 쓰신 산정무한이라고 하는 그런 글이 있잖아요. 태자의 몸으로 마의를 걸치고 스스로 험산에 들어온 것은 천년사직의 비통을 한 몸에 짊어지려는 고행이었으리라. 울며 소매끼 부여잡는 낙랑공주의 섬섬옥수를 뿌리치고 돌아서 입산할 때 대장부의 흉리가 어떠했으리야. 뭐 그런 대목이 있죠. 그 마지막에 보면 어, 태자가 신지 천년이 지났으니 유구한 영겁으로 보면 천년도 수유란가. 고작 칠십 생의 희노애락을 싣고 각축하다가 한 움큼 부투로 돌아가는 것이 인생이라 생각하니 의지 없는 나그네의 마음이 암연히 수스럽다. 뭐 그런 좋은 글이 있는데 어, 제가 산속에서 이십이 년 세월을 살면서 내린 결론은 어쩌면 그분의 그 글이 인생을 대표하는 결론의 그 묘비, 묘비문 같은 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고작 칠십 생에 희노애락을 싣고 각축하다가 한 움큼 부투로 돌아가는 것이 인생이라는 그 말이 명언입니다. 인간사가 그렇게 덧없이 흘러갔습니다. 꽃은 피고 또 지는데 말입니다. 그래도 이 새벽에 이 분위기와 공기는 삶의 의욕을 일깨워줍니다. 그래서 자연이 좋습니다. 좋은 하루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